톰 라이트는 사실 이제 지은 책들이 어떤 이제 역사적 예수라든지 어떤 바울 신학인지 이제 그런 이제 주제를 어떤 볼 수 있는 어떤 렌즈 이런 것들을 이제 제공하는 역할을 이제 저는 한다고 보는데요. 역사적 예수 관련 부분에서는 이제 보통 대중들을 위해서 편하게 쓴 책이 예수의 도전이라는 책이 있고, 그다음에 톰 라이트가 묻고 예수가 답하다라는 책이 있어요. 전반적으로 읽어보면 사실은 비슷한 내용인데 자기 나름대로 요리를 <laughs> 잘해요. 톰 라이트가 같은 내용을 어떤 관점으로 묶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게 이제 흐름이 바뀌는데, 예수의 도전이라는 건 좀 스탠다드하게 좀 풀어 쓴 책이라고 할 수 있겠고, 톰 라이트가 묻고 예수가 답하다라는 책은 기본적으로 이제 톰 라이트가 가지고 있는 그 1세기 역사를 배경으로 예수님의 어떤 의미들을 이제 밝혀준 책인데, 세 세력으로 양분을 해가지고 유대교, 그다음에 그리스 헬라, 그다음에 하나님, 요렇게 세 개의 어떤 그런 기합이 만나서 무슨 폭풍 그 비유를 가지고 쓴 책인데요. 상식적인 선에서 좀 이해하기 편한 거는 톰 라이트가 예수가 답하다가 나을 것 같고, 좀 더 신학적으로 좀 체계적으로 정리된 책을 원하신다면 예수의 도전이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바울 신학과 관련해 가지고는 두 가지 책이 있는데요. 톰 라이트의 바울이라는 책이 있고 톰 라이트 바울의 복음을 말하다는 책이 있어요. 이 두 책도 결국 읽어보면은 사실 비슷한 내용을 조금씩 다르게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. 톰 라이트의 바울은 이제 톰 라이트가 바울 신학을 바라볼 때 이제 이스라엘이 원래 가지고 있던 신학을 유일신론, 선택론, 종말론 이런 관점에서 세 개로 나누고, 그런 세 개의 어떤 신학적인 그런 명제가 예수님과 성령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변화되었나, 이제 이런 관점에서 바울의 신학을 풀어 쓰고 있는데요. 이제 그런 식으로 조직적으로 쓴 게 톰 라이트 바울이라면은, 톰 라이트 바울의 복음을 말하다는 이거는 이제 원래 이제 다소의 사울이 가지고 있던 바리새인으로 가지고 있었던 이런저런 성격적 특징들이 바울로 바뀌면서는 어떻게 바뀌었나, 틀은 비슷한데 유대인 사울이 그리스도인 바울이 되었을 때 어떤 그의 신학적인 어떤 주제들이 어떤 식으로 변화됐나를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체계와는 조금 다른 형식으로 풀어 쓴 건데, 좀 더 뭐랄까 이야기 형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읽기는 더 쉬울 거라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냥 역사적 예수와 바울 신학과 관련해서 다른 분들도 좋은 책을 많이 썼지만 톰 라이트 책으로는 그 네 가지 정도를 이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.